전국시대 제나라 선왕 때의 재상인 전직자 모친의 이야기입니다. 전직자가 재상이었을 때 부하로부터 황금 100일을 받게 되자 그 돈을 모친에게 보냈습니다. 모친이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내가 재상이 된 지 3년이 지났지만 녹봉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사대부가 어떻게 이런 돈을 모을 수 있었단 말이냐? 어디에서 받은 것이냐?
전직자가 마지못해 실토했습니다.
부하에게서 받은 것입니다.
모친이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내가 듣기로 선비는 몸을 닦고 행실을 깨끗이 해 구차하게 재물을 취하지 않는다고 했다. 정성과 힘을 다하며 거짓된 행동이나 위선을 행하지 않는다. 의롭지 않은 일은 도모하지도 않으며 이치에 맞지 않는 이득은 집에 들이지 않는다. 언행이 일치하면 안색에 드러나게 된다. 지금 군주가 너에게 관직을 주고 후한 녹봉을 내리고 있으니 마땅히 군주에게 보답해야 한다. 신하가 되어 군주를 섬기는 것은 자식이 부모를 섬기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힘을 다해 능력을 모두 발휘할 뿐만 아니라 충성과 신의를 다해 속이지 말아야 한다. 직무수행에 있어서도 정성과 역량을 다해 죽음으로 명을 받들고 청렴하고 공정해야 한다. 그래야 일을 완수하고 난 후에도 뒤탈이 없는 것이다. 지금 너는 이와는 반대로 하고 있다. 신하가 되어 불충하면 자식이 되어 불효하는 것과 같다. 의롭지 않은 재물은 내가 가질 바 아니며 불효한 자식은 내 자식이 아니다. 나가거라.
전직자는 부끄러워하며 나가서 그 금전을 돌려주고는 스스로 왕에게 나가 자수하고 벌받기를 청했습니다. 선왕이 그 모친에 대한 말을 듣고 모친의 의로움을 크게 찬양했습니다. 그리하여 전직자의 죄를 용서하고 재상으로 복귀시킨 후 모친에게도 상을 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